파트 3 최대공약수. 최대공약수를 초등학교 때도 배웠는데 중학교에 와서 다시 배우는 이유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방법으로는 중학교에서 최대공약수를 구하기가 힘들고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중학교에서는 조금 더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거야. 자, 그럼 최대공약수 구하는 방법을 배우기 전에 복습 차원으로 개념을 한번 보고 가자. 자, 공약수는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야. 최대공약수는 공약수 중 가장 큰 수. 최대공약수의 성질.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 최대공약수의 약수이다. 자, 예를 들어 8과 12의 공약수는 1과 2와 4가 있어. 그럼 최대공약수는 4지. 그럼 4의 약수를 보면 4의 약수는 1, 2, 4야. 그럼 8과 12의 최대공약수의 약수인 4의 약수는 1, 2, 4. 8과 12의 공약수는 1, 2, 4. 둘이 똑같지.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가 된다라는 거야. 이 부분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길 바래. 자, 네 번째. 이것은 우리는 초등학교 때 배운 적이 없는데 중학교에서 배우는 거야. 서로소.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를 우리는 서로소이다 라고 하는 거야. 예를 들어 2와 3은 최대 공약수가 1밖에 없지. 그래서 2와 3은 서로소이다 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거야. 자, 다음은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이야. 자, 첫 번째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는 방법에서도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공통인 소인수를 모두 곱하는 방법. 자, 예를 들어 36과 60으로 최대 공약수를 구해볼게. 먼저 36과 60을 소인수 분해를 해줘. 하지만 적을 때는 소인수 분해를 풀어서 적어주는 거야. 이러한 형태로. 자, 그 다음은 공통인 소인수를 모두 곱해주면 돼. 자, 36과 60의 공통인 소인수는 2가 두 번 있고 3이 한 번 있지. 그럼 2 두 번, 3 한 번을 내려서 곱해주면 돼. 하지만 36에는 곱하기 3이 한 번 더 있고 60에는 곱하기 5가 한 번 더 있어. 하지만 서로 공통으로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빼주고 공통인 애들끼리만 곱해주는 거야. 그럼 2 곱하기 2 곱하기 3은 12가 되겠지. 그래서 36과 60의 최대 공약수는 12가 되는 거야.
그리고 최대 공약수가 12라는 말은 36과 60의 공약수도 12의 약수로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 두 번째는 공통인 소인수 중 지수가 같거나 작은 것을 택한다. 자, 아까는 선생님이 36과 60 두 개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이었다면 이번에는 세 개로 해볼 거야. 방법은 다 똑같아. 앞에서도 세 개로 해도 되지만 두 개로 보여준 거고, 선생님이 너희가 헷갈려 할까봐 두 번째 방법에서는 세 개로 보여줄 거야. 자, 그래서 12와 90, 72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을 보여줄게. 자, 아까는 소인수 분해를 한 상태에서 풀어서 적었지만 이번에는 소인수 분해한 상태로 적을 거야. 자, 소인수 분해하면 이러한 형태로 나와. 이때 공통인 소인수 중 지수가 같거나 작은 것을 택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공통인 소인수 2가 공통인 소인수지, 이 2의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같거나 작은 거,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거를 선택하면 돼. 그럼 2의 1승이 되겠지. 그리고 또 3도 공통이야. 그럼 3의 소인수가 공통이니까 지수를 보면 같거나 작은 거, 2가 서로 같지만 더 작은 1이 있기 때문에 3의 1승이 내려온 거야. 그러면 2의 1승 곱하기 3의 1승이 돼. 이걸 곱해주면 6. 그럼 12와 90과 70의 최대 공약수는 6이 된다는 거야. 자, 나머지 방법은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 자, 나눗셈 이용하는 방법을 제일 많이 사용해. 앞에는 어떻게 하는지만 기억해두고 우리는 나눗셈 이용하는 방법을 주로 사용하자. 자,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은 아까 했던 12와 90과 72로 똑같은 걸로 해볼게. 자, 12와 90과 72를 세로셈으로 나눠주는 거야. 먼저 공통인 소수로 나눠줄게. 자, 셋 다 짝수니까 2로 나눠주면 6과 45와 36이 되고, 또 공통인 걸로 나눠주면 3으로 나눌 수 있겠네. 2와 15와 12가 나와. 자, 더 이상은 셋 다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게 없지. 그럼 이제 멈추는 거야. 그 다음에 앞에 있는 2와 3 나누어졌던 것끼리 곱해주면 돼. 그럼 2 곱하기 3으로 6이 되고 최대 공약수가 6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그럼 앞에도 6이었고 뒤에도 6이었으면 둘이 똑같은 거잖아. 그래서 둘 다 이용할 수 있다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나눗셈 이용하는 방법을 정리하면 공약수로 나눈다. 언제까지? 서로소가 될 때까지. 그 다음은 공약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준 것끼리 곱해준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다.